가끔 나를 찾아와 밤새 피리를 부는 프랑스의 마마이라는 할아버지가 있었다. 어느 날 밤 그는 저녁 늦게 포도주를 마시며 마을에서 일어났던 슬픈 이야기를 나에게 해주었다. 지금부터 20년 전, 지금 내가 있는 이 풍차에서 있었던 일이다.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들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향기가 그윽한 포도주 항아리 앞에 앉아 있으며 피리 부는 한 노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잠시 동안이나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옛날 이 고장은 지금처럼 사람이 없는 삭막한 곳이 아니었답니다. 전에는 제분업이 한창 활기를 띨 때 인근 40km 안에 있는 농사꾼들이 밀을 빻으려고 이곳으로 왔었지요. 마을 주위에는 언덕마다 풍차가 서 있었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눈에 띄는 것은 온통 소나무밭 위로 미스트랄 바람에 돌고 도는 풍차의 날개와 언덕길을 오르내리는 자루를 가득 실은 조그마한 노새들의 행렬뿐이었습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 언덕 위에서는 채찍질하는 소리, 풍차 날개에 천이 펄럭펄럭거리는 소리, 방앗간 일꾼들의 노새를 모는 소리 등등 듣기에도 기분 좋은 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일요일이면 우리는 무리를 지어 풍차 안으로 몰려갔습니다. 방앗간 주인은 우리에게 미스카라는 와인을 내주었지요. 그리고 레이스가 달린 쇼를 두르고 금십자가를 목에 건 방앗간의 아낙네들은 마치 여왕처럼 아름다웠습니다. 나는 항상 피리를 가지고 다녔지요. 그리고 캄캄한 밤이 될 때까지 프로방스 지방의 춤인 프랑도를 추었습니다. 이 풍차간들이야말로 우리 고장의 기쁨이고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프랑스 사람들은 이 고장 타라스콩시에다가 증기 제분 공장을 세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멋진 신식 제분 공장이 들어오게 됩니다. 마침내 마을 사람들은 이 제분 공장에서 밀가루를 훨씬 더 쉽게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불쌍한 풍차간은 할 일이 없어졌지요.
처음 한동안은 그들과 맞서보려고 했지만 결국 증기에는 이길 수가 없어서 풍차간은 하나 둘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귀여운 노새들이 오는 것도 볼 수 없고 결국 아름다운 방앗간 아낙네들은 금십자가를 팔 수밖에 없었어요. 미스카도 마실 수 없고 프랑돌도 이젠 마지막입니다. 미스트랄이 아무리 분다 해도 풍차의 날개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면에서 나와 쓰러져가는 풍차간을 헐게하고 그 자리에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둘 쓰러져 가는데도 단 하나의 풍차만은 당당하게 버티고 서서 증기 제분 공장들과 같이 언덕 위에서 기세등등하게 돌고 있었습니다. 바로 꼬르니유 영감의 풍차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풍차간에서 이야기를 하며 밤을 새우고 있는 것이지요. 꼬르니유 영감은 60년간 밀가루 속에 살아왔고 또 자기 일에 몰두하는 늙은 방앗간 주인이었습니다. 제분 공장이 들어서자 할아버지는 넋이 나간 사람 같았습니다. 그는 일주일 동안 동네를 뛰어다니면서 사람들을 자기 주위에 모아놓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떠들어댔습니다. 저 녀석들은 제분 공장의 밀가루로 프로방스 지방 사람들을 독살하려고 한다네. 제분 공장에 가지 마시오. 그 불한당들은 증기를 이용해서 빵을 만든다오. 나는 그들과 달리 북풍과 산바람을 이용하오. 신의 숨결과도 같은 바람 말이오. 이렇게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말을 생각해내면서 풍차를 선전했지만 아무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화가 치민 노인은 외톨이가 되어서 자기의 풍차간에 틀어박혀서 혼자 살게 되었죠. 할아버지가 그렇게 사랑했던 손녀딸 비베트조차도 곁에 못 오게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꼬르니오 할아버지가 지금은 거지처럼 맨발에 구멍 뚫린 모자를 쓰고 누더기 옷을 입고 이리저리 거리를 쏘다니는 것을 본 사람들은 몹시 안타깝지만 또 한편으로는 조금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사실 일요일마다 할아버지가 미사에 참여하는 것을 볼 때면 우리 늙은이들은 꼬르니오 영감을 조금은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꼬르니 영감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의 임원석에 앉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성당 안쪽에 있는 성수반 곁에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꼬르니유 영감의 생활에는 무엇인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벌써 오래전부터 동네에서는 아무도 그의 방앗간에 밀을 갖고 가는 사람이 없었는데도 풍차의 날개는 전과 다름없이 계속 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종종 저녁에 길에서 커다란 밀가루 포대를 잔뜩 실은 노새를 몰고 가는 영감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감님. 방앗간은 어떻습니까? 마을 사람들은 일부러 큰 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그래, 여전하지. 고맙게도 일거리는 끊어지지 않는다네. 노인은 쾌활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서 그렇게 많은 일감이 오느냐고 묻습니다. 그러면 영감은 입술에다가 손가락을 갖다 대고는 엄숙하게 대답했습니다. 이건 수출에 관계된 것이라네. 그러고는 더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손녀인 비베트조차도 풍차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었지요. 그 앞을 지나다 보면은 문은 언제나 잠겨 있었고 커다란 풍차의 날개가 끊임없이 돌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노새는 앞들에서 풀을 먹고 있었고 바싹 마른 고양이는 창문 옆에서 햇볕을 쬐며 짓궂은 눈초리로 쳐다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수상적인 냄새를 풍기고 있었으며 마을에는 이런저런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추측으로 꼬르니유 영감의 비밀을 이야기했지만 대체로 떠도는 소문은 영감의 방앗간에는 밀가루 자루보다 은전 자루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모든 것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나는 피리를 불고 있었고 또 젊은이들은 내 피리 소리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큰아들 녀석과 꼬르니유 영감의 손녀 비베트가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꼬르니유 집안은 우리 마을에서도 명문 집안이었고 게다가 비베트라는 귀여운 아가씨가 집안을 뛰어다닌 것을 보니까 나는 무척 즐거웠습니다. 다만 둘이 함께하는 일이 잦았으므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은근히 걱정되어서 나는 하루라도 빨리 이 일을 결정짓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에 관해서 비베트 할아버지와 의논을 하려고 언덕 위에 있는 그의 풍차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꼬르니유 영감은 풍차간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가 올라온 이유를 간신히 열쇠구멍을 통해서 설명했습니다. 영감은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나에게 돌아가서 피리나 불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러고는 그렇게 서둘러서 아들을 결혼시키고 싶거든 제분 공장에 가서 처녀들을 골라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악담을 듣고 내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지만 나는 점잖게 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 미친 늙은이를 맷돌 곁에 남겨두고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아이들은 그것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꼬르니유 할아버지에게 다시 이야기하겠으니 제발 자기들을 풍차간에 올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두 아이는 풍차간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들이 언덕 위에 올라갔을 때 마침 꼬르니유 영감이 막 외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문은 이중으로 잠겨 있었지만 노인은 외출할 때 사다리를 밖에 내버려 두고 갔습니다. 그러자 아이들은 말이 많은 풍차간 안에 무엇이 있는지 창문으로 들어가 엿보고 싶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맷돌이 있는 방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자루는 물론이고 밀 나달 하나 없었습니다. 심지어 벽에도 거미줄에도 밀가루는 전혀 묻어있지 않았습니다. 맷돌은 먼지로 뒤덮였고 그 위에서 바싹 마른 큰 고양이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아래층에 있는 방도 역시 비참하고 쓸쓸했습니다. 낡은 침대 하나와 누더기나 다름없는 옷 몇 가지, 층계 위에 놓인 빵 한 조각, 그리고 방 한 구석에 있는 구멍이 뚫린 자루에서는 석고와 벽토가 새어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꼬르니유 영감의 비밀이었습니다. 풍차간에 체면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그곳에서 밀가루를 빻고 있다고 믿게 하려고 노인이 저녁마다 싣고 다녔던 자루들은 바로 벽에 바르는 벽토였습니다.
가엾은 풍차간, 불쌍한 꼬르니유 영감님. 벌써 오래전에 제분공장은 이 노인과 이 풍차간에서 마지막 단골 손님들을 빼앗아갔던 것입니다. 풍차의 날개는 여전히 돌고 있었지만 맷돌은 헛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이들은 돌아와 눈물을 흘리며 그들이 본 것을 나에게 자세히 말해 주었습니다. 나도 아이들의 말을 듣고는 가슴이 미어지는 듯 많이 아팠습니다. 나는 집집마다 뛰어다니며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곧 집에 있는 찬밀을 모두 꼬르니유 영감의 풍차간으로 가지고 가자고 마을 사람들을 설득했습니다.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마을 사람들은 길을 나섰습니다. 우리의 밀, 그것이야말로 진짜 밀. 진짜 밀을 실은 노새 행렬이 열을 지어 언덕 위로 올라갔습니다. 풍차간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문 앞에는 꼬르니유 영감이 부서진 벽토 자루 위에 앉아 두 손을 머리 위로 감싸주고 울고 있었습니다. 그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자기가 없는 동안 누가 집안에 들어와서 그의 비밀을 알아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불쌍한 꼬르니유, 이젠 죽을 수밖에 없구나. 풍차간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말았소. 그는 탄식했습니다. 그러고는 풍차의 이름을 부르며 마치 사람에게 말을 걸듯이 흐느껴 울었습니다. 이때 노새 행렬이 언덕 위의 집 마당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방앗간이 한창이던 시절에 했던 것처럼 다음과 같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어이 풍차간, 방어를 부탁하네. 여보시오, 꼬르니 영감님. 이리하여 밀가루 포대가 문 앞에 쌓이고 아름다운 황금빛 나달이 주위에 흩어졌습니다. 꼬르니유 영감은 두 눈을 크게 떴습니다. 쭈글쭈글한 두 손바닥으로 밀을 퍼올리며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말했습니다. 이건 밀이야. 정말 좋은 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쪽을 향해 말했습니다. 난 당신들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리란 걸 잘 알고 있었다오. 제분공장 녀석들은 모두 도둑놈들이요.
우리는 영감에게 마을의 발전에 대해 말해주려고 했습니다. 아니야, 젊은이들. 무엇보다도 먼저 내 풍차에 먹을 걸 줘야 해. 생각해보게. 꽤 오랫동안 난 녀석들에게 밥을 주지 못했거든. 그 불쌍한 노인이 밀가루 자루를 열기도 하고 맷돌을 돌려보기도 하고 이곳저곳 뛰어 돌아다니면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는 동안 밀알은 빠지고 뽀얀 밀가루가 천장으로 날아올라갔습니다. 우리는 정말 좋은 일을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어느 날 아침 꼬르니유 영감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우리 마을의 마지막 풍차 날개는 이번에야말로 영원히 멈춰버리고 만 것입니다. 꼬르니 영감이 죽자 그의 뒤를 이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이 어떤 것이나 모두 끝이 있는 법이니까요.